14절부터 19절 제가 읽을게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아니, 너무 어렵지 않아요? 네? 오후 예배. 오후 예배 말씀이야. 근데 안경을 어디다 놨는지 몰라가지고 내내 찾는데 여기다 놓고 갔네요. 안경이 어디 갔지? 해가지고 집에도 올라갔다 오고 뭐 하면서 안경이 어디 갔지? 근데 지금 보니까 <laughs> 여기 있었어요. 그걸 뭐라 그래? 치매.
네.
아니야, 권사님? 그럼 뭐야, 권사님 그거는?
건방증.
건방증? 또 그거 뭡니까?
건방증.
건방증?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담임 목사 건방증. 우리 되게 오랜만이에요. 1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렇죠? 1년 만에, 작년에 보고. 네. 반갑습니다. 풍성하다는 단어 굉장히 좋은 단어예요. 넘친다는 단어 너무 좋은 단어예요. 9시 예배 때도 그랬죠. 긍휼이 넘치고 풍성에 넘친다는 거. 이거 너무 귀한 단어예요. 넘쳐야 돼요. 넘쳐야 돼요. 여러분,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넘쳐야 돼요. 여러분, 넘치는 사랑 받았죠?
아멘.
너무 많이 받았어요. 김장식 목사님하고 저하고 신학교 둘도 없는 친구예요. 정말 작년에 마음 아픈 게 김장식 목사님이 건강을 잃었어요. 그 사람 65년생인데 둘이 정말 둘이 더없이 친한 친구 아니겠어요? 저하고 김장식 목사하고. 근데 작년에 공부하다 말고 갑자기 한 목사 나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야겠어. 왜 그러더니만 폐에 물이 차가지고 입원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저렇게 헤매고 있어요. 오늘 4시 반에 온다 그러는데 지금 몸이 안 좋다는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안 좋아요. 근데 아침에 또 새벽 5시에 김일 목사가 야, 나 오늘 교회 결석할 것 같아. 왜? 결석이 생겼어. 지금 나 많이 아프니? 그랬더니 요로 결석이 생겨가지고 뒹굴다가 새벽 5시에 병원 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말씀 죄송한데, 아니 50대 중반이 가니까 하나씩 쓰러지는 거야. <laughs> 권사님 앞에 죄송한데, 네? 권사님 90세부터 건강하시다 그랬죠? 네. 권사님 말씀에 90세부터 하면 건강해지는 거래. 그래서 근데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잖아요.
사실은 하나님 올해 2019년에 강건하게 하셨거든요. 굉장히 강건했어요. 근데 요즘 주변의 친구들이 하나둘씩 이렇게 막 아프다는 얘기 들으니까 힘들어요. 여러분 인생에 어떤 단어가 많이 따라오세요? 저는요, 풍성하다는 단어가 참 좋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전집사님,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네요. 아니에요. 뭐 이러지 않잖아요. 아멘 그러지. 아닙니다. 왜 이러세요? 저 그런 적 없어요. 그러지 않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죠.
아멘.
하나님의 긍휼, 자비, 영어로 mercy란 단어가 뭐라고요? 애타게 여기지만 그 애타게 여기고 돕는다는 뜻이에요. 자비라는 단어, 긍휼이라는 단어는 아이고 안 됐어요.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돕는 것까지 가야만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하는 거거든요. 사도 바울이 오늘 자기가 로마에 압송되어 가면서 잡혀가면서 옥중, 즉 옥에 갇혀 있으면서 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쓴 글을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요. 아, 영어 캠프 때문에 지금 외부에서 오시는 거구나. 설교 3분 안에 끝낼게요. 찬양을 길게 했잖아. 지금 설교 시작했잖아. 찬양을 왜 이렇게 길게 해? 언제 나와야 될지 몰라가지고 있었는데. 그리고 저 유아실 예배 좀 드립시다. 유아실 보니까 세우신사 예배 좀 드리자고. 너무 놀아. 유아실은 들어가면. 아, 애들 내보내. 그러면 내보내. 저기 교육관을 하든지 2층 교육관을 보내든지. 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빌립보서는 딱 하나예요. 기뻐하십시오.
아멘.
옥 안에 있는 바울은 잡혀 있으면서 옥 밖에 있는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뻐하세요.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이게 기독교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 기쁨입니다. 오늘 기쁘세요?
아멘.
교회 오는 게 짐이에요, 힘이에요? 예배 드리는 게 짐이 돼요? 아니면 교회 오니까 쉬고 싶어. 교회 오니까 예배 드리는 게 안식으로 쉬는 거예요. 매주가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야 이거? 이러면서 짐이에요? 여러분 은혜 못 받으면 짐이에요. 교회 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거 뭐 합니까 이거? 저는 매주마다 예배 드리는 게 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 다니는 건 기뻐야 돼요.
아멘.
교회 생활하는 건 기뻐야 돼요. 굉장히 일어나봐요. 뒤로 돌아봐. 야, 정의인인 줄 알았어요. 아, 이상하면 애들이 아 목사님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비유. 아, 봄밤이 아니라 밤꿈이라고요. 그거 소리 지르고 그러는데. 아, 그렇죠. 우리 사형제 보면 찬양도 그렇고 기뻐하죠. 근데 이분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미국 유학 가서 고생 엄청 한 사람이에요.
뉴질랜드 아니야? 어? 뉴질랜드 갔다. 내가 어디 갔다 그랬죠? 미국 갔다 그랬어? 아, 미안해. 난 미국 간 줄 알았어. 뉴질랜드에 가가지고 엄청 고생한 사람이에요. 고생 많이 하고 와서 나타내. 근데 항상 얼굴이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는 게 뭔지 아세요? 막 사람들은 막 소리 쫙 지르면서 할렐루야 성령 충만해 할렐루야. 아니, 그런 거 아니. 성령 충만은 그렇게 막 목시게끔 막 주여 3창 5창하고 목 그거 아니고요. 기쁜 거예요.
아멘.
신앙생활은 기뻐야 돼. 옆 사람이 보면서 이 사람을 보니까 예수 믿고 싶다. 응? 뭔지 모르게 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둥, 뭐 예수 뭐 아까 말씀을 뭐 뭔지 모르겠지만 아까 뭐 끝판에 이상하게 기도하고 끝냈지만 나 다 들었거든. 지적하지 않겠지만 예수 말씀으로 기도한다 그랬지 아까 남 목사님 아까 남 목사님 그랬어요. 나 예수 말씀으로 기도한다고. 그리고 본인이 겸연쩍은지 아이 <laughs> 괜찮아. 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 다 봐줘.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아멘.
여러분 설교는 짧을수록 좋잖아요. 여러분에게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기도해요. 빌립보 교회에게는 너희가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마지막 장에 특별히 가이사집 몇 명에게 라는 표현을 쓰는 건 특별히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기쁨이 있기를 원한다. 어느 시대나 특별히 힘든 사람이 있거든요. 특별히 소외된 사람이 있거든요. 그들에게 특별한 기쁨이 있기를 원한다. 에베소 교회는 뭐냐면, 에베소 교회는 정말 맹렬한 사단과의 영적 전쟁이 있었던 곳이, 어머니 주무세요? 네, 연합해서 전쟁이 있었던 것이 에베소 교회거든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서에 보면 여러분 제발 좀 알아주세요. 제발. 여러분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데 라고 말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내가 사실은 사형 선고를 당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데가 에베소 교회예요. 여러분 알아주길 원합니다. 여러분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내가 사실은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것이 에베소 교회예요. 그러면서도 그가 말하기를 나는 지금도 앞으로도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노라. 그 정도로 힘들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거든요. 근데 에베소 교회에 진짜 필요한 게 뭐냐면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필요했어요. 힘드시죠? 주님이 은혜로 도와주실 겁니다. 힘드셨죠? 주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게 에베소 교회예요. 여러분 힘들수록에 옆에 분들을 위해서 주님의 사랑으로 격려해 주셔야 돼요. 많이 격려해 주셔야 돼요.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말씀하면서 그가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런 거거든요. 사랑은 큰 힘이죠. 사랑은 큰 힘이에요. 오늘 3시 반에 영어 캠프 모임이 간단하게 있어서 겸사겸사 오후 예배 드리면서 오신 것 같은데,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제가 잠깐 이렇게 비유를 든다면, 주님은 여러분 처음 만났던 처음의 사랑이 있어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처음의 사랑이 없으면 교회에 절대로 문 열고 못 들어와요. 주님의 첫사랑이 있다고요. 주님의 처음의 사랑이 회복되지 않으면 교회 못 다녀요. 옛사랑이 있다고요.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랑이 있어요. 아니, 갑자기 옛날 여자 첫사랑 생각하지 말고 주님의 <laughs> 처음의 사랑이 있다고. 또 엊그제는 녹음 다 떠가지고 최원장도 보내줄 건데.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을 주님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 잠 못 자고 찬양하며 성경 보면서 울었던 그 경험이 있어요. 주님은, 사도 바울은 그게 회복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회복되길 원한다. 2008년에 교회 개척을 했어요. 2007년에 제가 개척을 했죠. 지하실에 개척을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 개척을 어떻게 극복을 할까? 처음 교회 성도가 우리 아이들까지 합치면 한 10명, 8명 정도 했어요. 저희 아이들 3명이니까 하단에 성도 <laughs> 그 정도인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럴 때일수록에 내가 11년 동안 미국에서 유학을 했으니까 미국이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첫 개척하고 지하실에, 너무 깊은 지하실에 들어가가지고 햇볕 보는 게 힘든 제 마음속에 그때의 마음을 하나님 지금도 주시는 거예요. 한번 가보고 싶다. 어떻게 갈까? 그래서 첫 영어 캠프라는 걸 시작했어요. 16회 전에 첫 1회는 그래서 청년들 5명, 6명인가요? 그때 전도사님이 한 분 있어서 그렇게 6명이서 이제 제가 공부했던 Southern Baptist 침례신학교 근처로 떠나자. 떠나서 내가 예전에 첫째 클리블랜드에서 영원히 낳고 켄터키에서 영광이 낳고 알라바마에서 영훈이 낳고 이러면서 state 옮겼던 데를 한번 돌아보자. 그래서 영어 캠프라는 걸 시작을 했죠. 그때 그 마음에 정말 그 감격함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지금도 제가 그 마음을 가지고 영어 캠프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왜 뭐든지 처음에 주님이 나에게 주셨던 감격이 있어요.
주여,
에베소 교회가 너희 특별히 어려울 때 너희가 예수의 사랑을 많이 경험했잖아.
주여.
그거예요. 은혜로 극복되시길 바래요.
음,
2020년에 신앙생활 하시면서 오후 예배에 11시 예배 때 김영선 목사님 오셔가지고 고난이 유익이 되게 합시다 라는 설교를 하셨는데 저는 잊지 못해요. 제가 그분을 만났을 때 잊지 못해요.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베풀었던, 저 초등학생인 저에게, 초등학교 4학년이었던 제가 중학교 1학년 때인가요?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해가지고 꽝 총 맞고 죽었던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때쯤에 목사님하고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정말 사랑으로 대해주셨어요. 정말 사랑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2020년에 다른 거 아니에요. 기뻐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기세요. 따라하십시다. 견뎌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견디세요. 주님의 은혜로 견디세요. 견디면 꽃 핍니다. 견디셔야 돼요. 이겨내셔야 돼요. 주님이. 오늘 AW 토저책 가지고 우리가 여선교회 공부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혼자 있을 때 고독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만족하셔야 돼요. 견디는 거예요. 특별히 고독할 때 견디셔야 돼요. 그 고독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우셔야 돼요. 그러기를 축원합니다. 찬양하고 마칠게요. 목이 오늘 많이 쉬어가지고 찬양